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유월 칠일 목요일 말띠날 오늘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직까지도 목소리가 백 퍼센트 안 돌아와서 코맹기, 오늘은 또 코맹맹이, 아, 죄송스럽게 생각합니다. 자, 아, 그럼 시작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세 보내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어, 보내주시는 선물들 너무 과분하게 잘 에, 받았습니다. 고맙습니다. 하여튼간 뭐 아픈 척도 좀 이렇게 아픈 것도 좀 아플 만한데요. 아픈 척이 아니라 어, <laughs> 이렇게 어, 관심도 보내주시고 감사합니다. 아, 잘 먹고 또 튼튼해야 되는데 잘 먹, 잘 먹, 잘은 먹는데 튼튼하지가 않은 것 같아요. 하여튼간 어, 최선을 다해서 튼튼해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유월 칠일 오늘의 운세 첫 번째 쥐띠의 오늘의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기의 카드 나왔어요. 일천기. 천기라는 것은 내가 귀한 존재가 됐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삼단 모자를 쓰고 아랫사람을 거른, 거느리는 이렇게 그런 그림을 그려놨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아랫사람을 거느리고 오늘 하-, 활동하는 운이기 때문에 매사, 어, 수월하고 무엇이든지 간에 내가 쉽게 이룰 수 있는 그런 운, 예, 좋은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좋은 운세 나, 나, 나오는 걸 봐서 와서도 좀 감기가 좀 나아질 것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간 쥐띠분들 오늘의 운세 전반적으로 상당히 좋은 운세이기 때문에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 어, 조력자 협력자도 있을 그런 운이기 때문에 매사 열심히 활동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소띠의 운세입니다. 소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횡의 카드가 나왔어요. 시횡. 시횡이라는 것은 길복궁의 카드고 또 좋은 뜻을 갖고 있기 때문에 어떤 뜻이 있다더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은 마스터가 읽어두는 뜻이 있다더라 얘기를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시횡이라는 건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횡 유월 칠일 소띠 운세죠. 시횡이 들어오게 되니 횡재할 운명이로다. 모르는 가운데 도움이 많으니 치부하게 되는 팔자로다. 앞과 뒤에 노족 창고요 그림과 같이 찬란한 집이로다. 부부간에도 화순하니 백년을 즐겁게 살으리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띠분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자신이 에, 어, 기대했던 이, 그 이상의 어떤 그, 그런 성과, 좋은, 어, 더 많은 성과도 얻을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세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부부 연애 운도 좋고요. 문이 열렸다는 것은 운의 문이 열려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상당히 길한 운세이기 때문에 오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봤더니 지살의 카드는 지살. 지살이라는 것은 땅이 움직여서 내 상황이 어떻게 변한다더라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 각, 각자의 개인의 어떤 그 실수라기보다는 전반적인 흐름에 따라서 내가 조금 피해를 볼 수 있고 손해를 볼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는 간에 잘 살펴보시고 내가 위험에 빠질 일은 없는지 어, 각, 각자가 각별하게 주의하셔야 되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특히 설렁설렁 대충대충 어, 좀 이렇게 편법으로 이렇게 이런 생각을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오늘은 그런 게 잘 안 통할 수 있다는 거예요. 특히 교통법규 같은 거, 나만 건너가면 나는 건너갈 수 있, 있다고 생각했는데 못 건너가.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교통법규 위반에 걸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 띠분들 오늘은 어, 바른 생활을, 아, 사, 아, 바른 생활 어, 사나이로 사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든지 간에 오늘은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토끼띠 오늘 타로운세입니다. 토끼띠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역의 카드, 천역. 천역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뜻해서 여러 개 막 돌아다닌다는 그런 바쁘게 돌아다니는 그런 뜻을 갖고 있는데, 이 일천역은 반대로 집에 돌아와 이제 아버지가 멀리 있던 아버지가 멀리서 집으로 또 이동을 하는 거죠. 이게 바쁘게 움직이, 움직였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으로 돌아오는 운이기 때문에 아버지 가장이 집에 돌아오기 때문에 안, 집안이 안정이 되고 어, 예, 그 안정이 되는 운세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조, 어, 이룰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주인이 딱 버티고 있고 또 바, 어, 남편도 버티, 버티고 있는 형국이라서 무엇이든지 간에 나에게 힘이 될 수 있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토끼띠분들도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용띠의 오늘 타로 운세입니다. 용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망신의 카드가 났어요. 망신. 망신은 이래도 망신이고 저래도 망신이고 모든 것이 망신이라 이게요. 그렇기 때문에 특히 남녀 간에 어, 남녀를 막론하고 색으로 인한 그런 망신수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풀건전한 이성교회는 교제라는, 그 교제 같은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이게 어, 좀 예쁜 어, 그 귀신이 홀딱 보고 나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그런 뜻을 갖고 있는 거예요. 색정색난에 대한 그런 망신살. 그렇기 때문에 어떤 그 불, 어, 불건전한 이성교제라든지 부적절한 관계는 갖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보시면 되겠고, 또한 그 다음에 주먹집에 주모가 나를 손짓하고 있죠. 이제 술 먹고 뭐 주사 있으신 분들 예, 크게 이제 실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남녀를 막론하고 술자리라든지 회식자리는 너무 길게 가지 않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각자 모시는 간에 다른 사람에게 책을 잡힐 수 있, 책 잡힐 수 있는 어떤 언행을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된다. 오늘은 매사 각별하게 각자가 자신의 언행에 책임을 지고 주의하시고 조심하시는 하루를 보내지 않으면 매사가 다 틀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주의하셔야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 다음에 유월 칠일 이제 뱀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간에 가다나서 연천간. 천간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내린 재주 재간인데 내 재, 재주가 뛰어나서 내가 국가의 녹을 먹는다 뭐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관복을 입고 빨간, 아니, 흰말을 탔다는 것은 전반적으로다가 어, 내가 출세했다는 거예요. 출세했다는 건 성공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전반적으로 내가 성공할 수 있고 출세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매사 뱀띠분들 무엇을 하시든지 간에 특히 시험이라든지 뭐 이런 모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더욱 유리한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뱀띠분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유월 칠일 이제 말띠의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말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수의 카드는 시천수. 시천수라는 것은 검은 머리 파뿌릴 때까지 잘 먹고 잘 살았다더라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병장수했기 때문에 건강도 괜찮고 부부 연애운도 괜찮고 그 다음에 소반상에 먹을 것이 많죠. 먹을 것이 많다는 것은 식복이 있다는 뜻이고 복주머니라는 것은 금전 재물의 운도 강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말띠분들 어, 오늘 또 좋은 운세 간만에 들어왔는데 오늘의 운세 놓치지 마시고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양띠 오늘 타로 운세입니다. 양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일천간의 카드는 일천간. 천간 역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 재주 재능이 뛰어나서 국가에 녹을 먹는다 그런 뜻을 갖고 있죠. 또 관복을 입었기 때문에 역시 죽지 않는 것이고 오늘은 임금으로부터 직접 내가 명정서 교지를 받은 형국이기 때문에 거칠 것이 없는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돼요. 임금의 명으로 내가 움직이는데 어떤 사람이 나를 건드릴 수 있겠습니까? 건드렸다면 어떻게 돼? 모가지가 댕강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양띠분들 오늘 아주 강인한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강인한 운세 들어왔을 적에 자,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좋겠지만은 반대로 소극적으로 아무 일도 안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반대적으로 마이너스적인, 마이너스적인 요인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 이 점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원숭이띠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원숭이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액에 가다 월천액, 천액이라는 것은 하늘에서 액운을 내렸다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그, 그 그림을 보시게 되면 만삭의 아내를 두고 집을 나오는, 근데 개나리 보증 없기 때문에 완전 집을 나가는 건 아니고 지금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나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발등에 떨어진 불 같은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사 지금 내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 어떤 문제가 다급한 일이 발생할, 발생할 소지는 없는지 잘 한번 둘러보시고 미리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원숭이띠 분들은 미리 대비하시면 막을 수 있지만 미리 대비하지 않고 방심하면 크게 화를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이 점을 가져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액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오늘 몸수 건강, 마스터처럼 감기 걸리면 며칠 아주 죽습니다. 이 때문에 원숭이띠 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 오늘 한번 안전, 제, 내 주변 상황을, 전체적인 상황을 잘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닭띠의 오늘 타로 운세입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하불의 카드가 나와서 하불. 자불이라는 것은 개복금의 카드고 어, 좋은 뜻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 마스터가 읽어드리는 시간을 갖는다. 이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유월 칠일 닭띠의 운세입니다. 하불. 하불이 드니 귀인의 도움이 많도다. 큰 인물이 이 운을 만나면 벼슬이 일품에 이르다. 자욕대로 수종꾼이 시립하였다. 이름을 죽백에 기록하니 사람마다 우러러보리라 얘기를 하였습니다. 죽백에 기록한다는 건 죽책. 예, 옛날 종이가 없을 적에 대나무를 엮어서 책을 써, 예, 책을, 예, 이렇게 책을 만들어둔 죽책이 있어요. 죽책에, 예, 죽백이라는 거, 그 죽책을 얘기하는 거예요. 죽책에 내가 이름 기록했다는 건 영원히 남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 오늘 닭띠분들 내 위세가 아주 당당하고 기운이 강한 운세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든 간에 등이 이루어낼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닭띠분들 오늘의 운세를 놓치지 마시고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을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개띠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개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개띠분들 월천복 복 터졌습니다. 하늘에서 복록을 내는 형국이기 때문에 오늘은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을 것이고 금전 재물의 운도 강하고 노적가리가 세 개 있죠. 이것도 안, 그냥 노빵 난다는 것이 노다지 건지는 것이 기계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장사를 하신다든지 사업을 하시는 분들 오늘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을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개띠분들 오늘 같은 운도 들어오기 쉽지 않기 때문에 아무튼 열심히 적극적으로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유월 칠일 이제 돼지띠 오늘의 타로 운세입니다. 돼지띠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살의 카드라서 월살. 월살이라는 것은 내 몸이 건강하지 않다. 예, 얘기하면 어, 몸수가 아플 수 있다는 그 가장 크게 먼저 들어옵니다. 월살이라는 건 원래 달을 보고 오는 살이 월살인데 이 월살이 들 때는 몸수 건강부터 챙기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뭐가 내려온다면 집안에 액운이 끼는 거고, 딱 보면 귀신이 밖에 있는 것 같죠? 이 귀신이 밖에 있다는 건 크게 유리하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정적으로나 개인적으로다가 문제가 발생하지 않도록 매사를 잘 살펴보시고 미리 대비하시는 게 좋겠고요. 특히 몸수 건강은 오늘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돼지분들 오늘 운세가 좋지 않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 간에 뭐 조심하시고 주의하셔야 되는데, 특히 분실 또는 사기라든지 개인 간의 거래는 특별하게 주의하시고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큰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돼지분들 매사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시고 매사를 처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유월 칠일 목요일 말띠날 오늘 띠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띠별 운세라는 것은 전반적인 분위기를 보자는 거기 때문에 이 운세가 나하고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거를 맞았다 안 맞았다를 그걸 떠나서 제가 전반적인 기운을 보고 운을 받기 때문에 여기에 그 이걸 기초로 해다가 내가 가진 환경, 여건, 능력 이런 걸 다 복합적으로 내가 결합시켜서 내 기본, 내 스스로가 오늘의, 오늘 하루를 운세를 대비하라는 뜻으로 이걸 해드리는 거지, 제가 점쟁이로서 잘난, 잘난 척하기 위해서 이걸 한다는 건 아니에요. 저도 역시 이 점으로 봤을 적에 운세 나쁠 때는 저도 조심해요.
항상 지금까지 지금 며칠 동안 제, 예, 쥐띠들 운세가 안 좋았었어요. 결국 마스터가 아팠잖아요. 마스터도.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흐름이라는 것은 전 큰 흐름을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띠별 운세라는 건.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주의하시고 각자가 대비, 대비할 건 대비하고 열심히 할 걸 열심히 한다면 모두 다 액운을 막을 수 있고 모두 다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으리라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